수학 성적을 올리고 공부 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꾸준한 학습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해하고 알게 된 것을 아깝게 놓치지 말고 노래 부르듯 암기해서 어디든 적용할 수 있도록 숙달시키는 것입니다. 이 실천 부족 때문에 항상 아쉬운 결과를 가져오죠. 수학도 암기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기억시켜야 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번에는 삼차함수가 주어져 있죠. 삼차함수입니다. 그리고 일차함수입니다. 일차함수. 삼차함수와 일차함수 교점의 x좌표죠. 교점의 x좌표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합니다. 자, 이때 이 교점의 합, 이 교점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이 교점의 합과 변곡점 K죠. 변곡점 K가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데, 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삼 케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세근의 합은 변곡점의 세 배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변곡점 K는, K는 삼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되죠. 자, 이 말은 다시 말하자면 변곡점은 이 교점의 x좌표의 평균값과 같다는 말과 같죠. 그렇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a분의 b, 이 말은, 이 말은 삼차함수, 일반적인 삼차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삼차함수와 일차함수가 연립하죠. 그죠? 자, 그때 근이 알파, 베타, 감마인데 연립했을 때 일차함수이기 때문에 이 차와 삼 차에 있는 a와 b라는 이 계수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죠. 그죠? 자, 씨엑스와 d에 영향을 미칠 뿐이지 a와 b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삼차함수에서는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를 하잖아. 그렇죠? 자, 근데 교점이 되더라도 일차함수이기 때문에 씨엑스 플러스 d의 변화는 있을지언정 에이엑스 세제곱과 비엑스 제곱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이 계수 에이비에는 그대로 마이너스 a분의 b가 세근의 합과 연결되죠. 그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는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 변곡점의 세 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변곡점은 세근의 합의 평균값과 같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교점의 합과 교점의 합과 변곡점과의 관계를 증명하기 위해서 삼차함수의 성질을 이용해 봅니다. 자, 삼차함수가 있다면은 변곡점이 있겠죠. 자, 여기에서 이 직선이 변곡점을 지날 때를 설정해 봅니다. 자, 변곡점을 지날 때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차함수는 변곡점의 대칭 함수가 되죠. 자, 그림을 보시면은 변곡점을 지나는 두 직선이 주어져 있죠. 두 직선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편리성을 위한 겁니다. 자, 편리성을 위해서 X축과 평행한 변곡점을 지나는 이 직선, 이 직선을 가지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변곡점의 대칭이기 때문에 이 길이와 이 길이 같겠죠. 물론 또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죠. 그래서 이 직선을 선택한 이유가 좌표점을 명확하게 설정할 수 있죠. 자, 그래서 x좌표가 알파란다면은 k만큼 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k 되고 알파 마이너스 k. 그래서 세 근이 결정이 됐죠. 알파 마이너스 k, 알파 알파 플러스 k 결정됐죠. 삼 차 방정식에서 세근의 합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삼 차 함수와 일 차 함수의 연립한 교점의 x좌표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교점의 x좌표이기 때문에 일 차 함수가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죠? 자, 일 차 함수는 일 차와 상수항이 포함되기 때문에 이 차와 삼 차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죠. 연립해도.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교점의 x좌표 세 개의 합은 a, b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a분의 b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 자, 이 내용을 잘 살펴야 됩니다. 자, 마이너스 a분의 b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합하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는 삼 알파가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세 교점의 좌표의 합은 변곡점의 세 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변곡점의 세 배. 자, 그리고 또 변곡점은 이렇게 되죠. 알파는 알파는 삼분의 세근의 합이 되겠죠. 자, 이 말은 세근의 합을 삼으로 나눈 값이 평균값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세근의 합을 삼으로 나눈 값, 즉 평균값이 변곡점 알파라는 걸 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마이너스 a분의 b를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b로 또 표현할 수 있죠. 그죠? 자, 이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먼저 편리를 위해서 변곡점을 지날 때로 설명을 했죠. 자, 그런데 변곡점을 지나지 않는, 변곡점을 지나지 않는 일반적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삼 차 함수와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가 만날 때를 보겠습니다. 자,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알파, 베타, 감마입니다. 자, 그래서 연립하니까 연립한 이 방정식의 근이 역시 알파, 베타, 감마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세근의 합입니다. 세근의 합은 역시 마이너스 a분의 b 됐죠. 그죠? 자, 일 차이기 때문에 일 차에만 영향을 미치지 이, 삼 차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 됐죠. 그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세근의 평균값입니다. 세근의 평균값이 변곡점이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리고 세근의 합은 변곡점의 세 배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기억이 될 것은 서로 다른 세 실근이죠. 그죠? 알파, 베타, 감마. 그런데 중근을 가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실근이 세 개가 되면은 된다는 얘기죠. 실근이 세 개일 때는 이 관계가 성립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경우는 아니죠. 그죠? 실근이 한 개밖에 없는 경우죠.
자, 이번에는 삼차함수와 상수함수 관계입니다. 마찬가지죠. 상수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상수에만 영향을 미치니까 에이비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죠. 그래서 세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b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근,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되고 중근을 포함한 세 실근을 가질 때는 똑같은 결과를 가져오죠. 그죠? 이때는 한 개의 실근만 존재하게 되죠. 자, 중근을 포함한 세 개의 실근이 존재할 때는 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잠시 보시고 필요시 반복해서 보시면 내용이 절로 기억되고 암기되어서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함께 노력해봐요.